오늘은 어, 엄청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 어, 제가요.
예승은,
예?
얘, 너 스토어 전화번호 있어?
아니요. 자, 오늘은 오늘은 새롭게 라이벌이 업데이트했다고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오늘의 영상이 기대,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특별 게스트 한 분이 계신데요. 어... 바로 소개를 해드릴지 안 할지는 모르겠지만 바로 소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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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영상을 찍고 있는 제 그냥 친구예요, 친구. 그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엄청 오랜만에 영상을 찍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너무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한테도 좀 미안해가지고 특별한 이벤트를 하려고 해요.
예.
제가 로블록스를 좀 많이 해가지고 어, 추첨을 통해서 다섯 분께 부, 브레인롯 훔치기 위해서 블랙홀 고트 한 분에게 뿌릴 거고요. 스킨 케이스 네 분에게 각각 한 개씩 원하는 스킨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제, 제가 여러분들한테서 미안, 미안한 그런, 그런, 그냥 미안함, 미안함이 있어서 그냥 주는 겁니다. 그럼 일단은 업데이트가 된 건 맞은 거, 아, 여기, 어, 여기, 오, 오! 요, 여기 시즌 패스에 이거, 위퍼라는 게 새로 생겼는데요? 무기에 들어가시면, 와, 왜곡?
와,
외, 왜곡 맞죠? 와, 레, 왜곡에다가 배틀 패스까지 생겼는데요, 여러분들? 상점에 들어가시면, 와! 상점에 지금 위치가 다르죠, 지금? 위치가 다르고요. 순위에 들어가시면, 오! 오, 여러분들! 야! 와! 이거, 오, 이거 스킨이 있는데.
와, 라이벌도 지금 부음을 따라, 따라 잡으려고 지금 작정을 한 것 같은데, 음, 라이벌은 부음은 못 이길 것 같아요. 네. 아, 근데 부음보다 라이벌을 더 좋아하는 사람들도 있어서 그거는 제가 그 라이벌을 좋아하는 친구들한테 좀, 좀 안 좋은 말일 수, 말이어서 기계는 말 안 하겠습니다. 아, 맞다. 제가 뭐 뿌린다 했죠? 제가 음, 제가 이게, 이게 참 어려운 건데 뭘 줘야 할지 제가 모르겠거든요. 정확히는 제가 몰라서. 그래도 알겠습니다. 자, 음, 여기 위에 올라가셔서 구독자 열 명이 되면 이거를 뿌리고, 뿌리겠고요. 좋아요가 이백 개가 달리면 이거, 아니다, 아니다. 구독자 열 명이 되면 이거 뿌리겠고요. 좋아요 이백 개가 되면은 이 블랙홀 고트 이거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뿌릴 거고요. 이거 아, 이게 제가 타코 이벤트에서 얻은 건데 일단 닉네임 달아주시고 닉네임 달아주시는 분께 추첨을 통해서 이 두 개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거 말고는, 그거 말고는 뭐 바뀐 건 없네요.
화이팅. 화이팅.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업데이트 한 것만 알고 브레인롬지에서 그냥 이벤트, 작은 이벤트 한 개만 하고 영상을 무-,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기대, 기대, 아니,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빠이!